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인재풀은 정말 최악 중의 최악입니다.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 논란이 또 터졌는데요. 이번엔 딸이 초등학생 때 미국으로 불법 조기 유학 갔다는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 아들과 딸을 각각 중학교와 초등학교 시절 조기 불법 유학을 시킨 것으로 나타난 거고요. 해명을 하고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법 유학을 한 셈이 된다. 현 초중등 교육법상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10억 비상장 주식 신고 누락도 논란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이균용 측은 법 바뀐 줄 몰랐다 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정말 양심도 없다. 무엇보다 대법원장 후보가 법을 몰랐다는 건 국민을 우롱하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고요. 심지어 아들은 김앤장의 채용 공고도 없이 들어갔다. 어제 이런 단독 보도도 나왔었죠. 이러니 아빠 찬스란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결국 공고도 없는 특혜 채용에 가깝다. 이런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균용 측에선 반박을 나서고 있는데요. 아들이 스스로 적극적인 자세, 어학실력 및 전문 지식 등을 소명해 합당하게 인턴 기회를 얻었다면 비난 대상이 돼선 안 된다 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그럼 조국 전 장관은 왜 그렇게 비난해댔냐? 그때 욕하던 스카이 대학생들은 전부 다 어디 갔냐? 언론인들은 뭐하냐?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네이버 댓글에서조차 쉴드 불가능한 사안으로 판단한 것 같습니다. 대법원장 후보가 본인 문제와 자녀 문제까지 아주 비리투성이 아니냐? 이런 사람이 지금까지 법을 판단하고 선고했다니 사법부도 참담하다, 이런 비판이 이어지고 있네요. 계속 지켜볼 대목이고요. 신원식 의원의 논란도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습니다. 전두환을 뜬금없이 옹호하고 노무현 문재인 전 대통령을 향해선 악마, 간첩이라고 망언을 쏟아내고, 심지어 87년 6월 민주화운동 이후 역사를 인민민주주의라고 얘기하고 헛소리를 마구잡이로 쏟아냈었습니다. 심지어 군 미필자가 국가 지도자가 되면 안 된다. 이거 대놓고 윤석열 대통령을 저격한 셈인데 채팅이 3,000개나 달려있고요. 본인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전혀 모르는 것 같습니다. <laughs> 결국 이로 인해 민주당에선 신원식 지명자는 윤석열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윤석열은 신원식 발언 어떻게 생각하는지 질문하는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도 코미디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또한 네이버 댓글에서도 쉴드를 못 칠 정도로 민심이 날아갔고요. 지금 용산이 총선 지휘 본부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여권 일각에선 우려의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 여당 의원들이 발등에 불 떨어진 셈인데요. 응답하라 2008 해서 리스크에도 계속 MB맨을 갖다 쓰고 있으니 이명박 정부 시즌2라는 말이 나오는 거고, 문제는 이명박 씨도 정신 못 차리고 공개 행사에 이어 여당 현역 의원들을 만나고 다니고 있습니다. 어제 김태호 의원을 만나서 내년 선거가 중요하다며 아주 별소리를 다 하고 있는데요. 이게 다 국힘 리스크로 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국힘에선 윤석열의 참모진 차출 요청을 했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쉽게 말해 윤석열 대통령은 최근 국힘 지도부로부터 대통령실 참모진 총선 차출 요청을 받고 필요하면 얼마든지 그렇게 하라 이런 취지의 답을 했다고 알려졌는데, 논란이 거세지자 당 핵심 관계자는 사실 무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런 심각한 상황에 대통령실은 뭐하나 보니 한일중으로 통일해달라 여기에나 집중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당정대는 뭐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나 싶은 생각밖에 안 드는데요.
김기현 대표도 뜬금없이 김윤아 씨를 저격해서 역풍만 계속 키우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법과 원칙이 바로 서는 나라를 만들겠다더니 오합지졸들만 모아서 나라를 나락으로 보내고 있고요. 이후로 어떻게 되는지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